네, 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바이크 타고 있는 구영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하이퐁 시내를 한 바퀴 돌아보기 위해서 어, 이렇게 바이크를 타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하이퐁이 항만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시간대는 어, 트레일러가 많이 다니지 않는데 어, 일, 이 차선에 트레일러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일러 다닐 때는 여기 오토바이 삼 차선으로 오토바이 차선 쪽으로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낮 시간이나 저녁 시간에 트레일러 단속하는 공안들이 많기 때문에 어, 주위를 좀 잘 살피고 어, 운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베트남의 좀 신호체계가 하이퐁이 좀 특이한데 어, 좌회전하기 위해서 이게 일, 이 차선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일부 도로에서도 되는 구간이 있고 안 되는 구간이 있는데 어, 지금처럼 오토바이가 좌회전해 가듯이 좌회전 신호를 받고 삼 차선에서 좌회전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 요 구간에 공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동네마다 조금 차이 나는 부분이 있겠지만 하이퐁의 좀 특이한 그 어, 신호 방식인 것 같아요. 다른 지역은 어떻게 되는지 다 백 퍼센트 알 수는 없지만 뭐 어쨌든 하이퐁 지역에서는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좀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어, 지금 뭐 그래도 뭐 시원하게 달리, 시원하게 뭐 달릴 수 있을 정도로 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도로도 지금 오늘은 복잡한데 어, 지금은 저 방카오 쪽으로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잠깐 뭐 편의점에서 커피 하나 사가 나왔고요. 여기가 한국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그 하이퐁의 방카오라는 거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한국 식당이라든지 뭐 호텔, 뭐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많이 잘 되어 있고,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왔을 때 여기가 공사 중이어 가지고 되게 심심하고 그랬었는데, 어, 지금 이렇게 다녀보니까 많이 도로도 어, 포장도 잘 되어 있고 여러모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여기 거리에서는 뭐 다 있겠죠. 다 있습니다. 뭐 편의시설 부분이라든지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게 생활하지는 않으실 것 같고요. 어, 지금 어, 시내 구경 겸 뭐 저희가 축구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어 가지고 어, 지금 축구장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여기 지나가면서 뭐 여러 가지 경치도 한번, 어, 동네 길도 한번 보시고 뭐 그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지금 쓰는 카메라 인스타 삼백육십인데 어, 조금 화질이 어, 편집했을 때 영상을 올렸을 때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뭐 그거는 감안하고 뭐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어, 뭐 부분적으로 뭐 어찌 보면은 어, 화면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보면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골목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어, 축구장 입구 쪽인데 어, 우측에 보시면 결혼식장이 있어가지고 어, 주말에 뭐 결혼식 때문에 이렇게 좀 혼잡하기도 합니다. 어, 저희 나라 한국처럼 베트남 여성분들이 참석할 때 대부분 아오자이를 많이 입으시고 남자분들은 보통 어, 정장을 많이 입으시죠. 어, 축구장 입구 쪽 도착했고요. 축구장에 좀 특이한 거는 어우, 축구장 안에 야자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앞에 보시는 것처럼 동구장에서 어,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공을 차는데, 그래서 그나마 열 시에 땡볕에서 공을 차진 않고 조금 그늘이 져가 있기 때문에 어, 공을 차고 있습니다. 어, 축구 끝나고 지금 하이퐁 시내 안쪽으로 한번 다시 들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저 앞에 보시는 신호처럼 좌회전 신호 보시고 좌회전 하시면은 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어, 지금 베트남 하이퐁이 어, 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 가지고 어, 지금 뭐야 뭐야 공안이네. 아이. 어, 하이퐁 지역에 지금 도로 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 가지고 뭐 조금 주의, 밤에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이씨, 귀신 날 것 같아. 어, 지금 달리는 도로처럼 일 차선, 이 차선은 차나 오토바이가 다닐 수 있는데, 어, 우측에 있는 건물처럼 건물이 다닥 붙어 있어 가지고 뭐 안쪽으로 지금, 어, 인도를 만드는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일부 구간에는 완료가 돼 갖고 있는 구간도 있고, 거기 가보면은 어우, 저기 좀 대도시처럼 뭐 가로등도 잘 돼가 설치가 돼가 있어 갖고 어, 안전한데, 어, 여기는 이제 공사를 하고 있고, 어, 지금 많이 뜯어냈네요. 어, 한, 한두 달 정도 있으면 다 완료가 될 것 같네요.
어우, 뭐, 시-, 귀, 귀신 나올 것 같아요. 어, 좀 추석 기간 다 다가가, 다 다가오고 있는데 저렇게 낑도라는 그 제과제빵을 만들어서 추석 기간에 저런 베트남 전국의 어, 거리에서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나라처럼 추석에 뭐 쉬고 이러는 건 없지만 어, 베트남에서 애들한테 저런 제과제빵 부분을 많이 주더라고요. 어, 그리고 베트남은 공원 문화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동네를 가더라도 어, 저 광장에 저 조형물을 많이 설치를 하고 있는데 각 동네마다 아니면 또 동네에서 어, 각 개별적으로 어떤 좀 특이한 조형물을 많이 설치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지금 기차, 하이퐁 기차역 쪽으로 들어왔는데, 어, 기차역을 한번 안쪽으로 한번 이렇게 입구 쪽까지 한번 둘러보고 나오겠습니다. 어, 여기도 야자수가 있네요. 어, 제가 여행을 좀 많이 다녀보고 그러지만 대부분, 어, 여기서 사진 찍시, 찍으시는 분들은 어, 하이퐁에 현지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laughs> 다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죠. 저도 예전에 뭐 여행 가면은 꼭 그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기차역에서 사진을 찍어가 올린 적이 많았었는데, 어, 그래도 뭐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네요. 하이퐁에서 하노이까지, 어, 가는 기차, 어, 여기서 타시면 됩니다. 앞쪽에 콩, 하이퐁 공원이 있어가지고 하이퐁 공원 쪽으로 안쪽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좌측에 있는 공원이, 어, 하이퐁 공원이고요. 그 직선거리로 했을 때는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왕복으로 이렇게 한 바퀴 운동을 하시면은 한 오 킬로미터 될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여기가 해군 기지인가 보네요. 오, 오, 오천오백 총도 들고 있는 것 같네요. 어, 여기가 다른 지역보다, 어, 이게 나무가 가로수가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아, 안쪽에 들어오시면 되게 시원합니다. 그래서, 어, 어이씨. 그래서 다른 지역에 있는 그, 어, 광장보다는 공원보다는 아마 가로수가 많아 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어, 할 수 있을 것, 시원하게 뭐 이게 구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뭐 국경일이다 보니까 뭐 전신만신에 베트남 국기를 많이 꽂아놨네요.
어, 공원 주위에 보면은 이렇게 시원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측에 몇 군데 카페들이 보이는데, 어, 여기 앉아서 커피 한잔 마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되게 건물을 잘 지어놨네요. 여기서 보면은 경치 좋게 커피 한잔 마셔도 되겠네요. 뭐, 어우, 되게 시원합니다. 음, 여기 그림도 팔고. 자, 어? 이거 뭐야? 어우, 갑자기 주유소가 공원 중간에 주유소가 하나 있네요. 어, 괜-, 괜찮은 것 같네요. 뒤에 주차도 할 수 있고. 어, 여기는 다 카페가 좀 많이 있네요. 여기가 우회전을 하면은, 어, 여기가 오페라 하우스인데, 아, 일방통행이라서 들어갈 수 없네요. 어, 직진해서 가겠습니다. 베트남에도 직할시가 총 다섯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하이퐁이 하나고, 하노이, 그 다음에 호치민, 다낭, 껀터 이렇게 돼가 있는데, 어, 직할시에는 꼭 오페라 하우스가 하나씩 있죠. 뭐 예전에 어떤 그 프랑스 문화를 받아가지고 큰 대도시에는, 뭐 작은 동네는 없지만 큰 직할시, 저희 나라 직할시로 보면은, 어, 오페라 하우스가 하나씩 있습니다. 안에 뭐 시간 나고 이럴 때 한번 다시 공원을 한번, 어, 드론을 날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 전경 자체를 보면 좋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좌측에 있는 거는, 어, 베트남 유명한 장군이죠. 레첸 장군 동상이 있네요. 어우, 공원이 상당히 길어서, 어, 오토바이 타고도 한참을 달리네요. 어, 좌측은, 어, 호수를 만들어 놔 가지고, 어, 시원하게 바람 불면은, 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어, 하이퐁 공원이네요. 어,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